크다야.
우리 밖에서
안쪽으로 걸린 게 아니고 겉으로 걸렸어.
가를 먹인 줄 알고 물었나 보다, 야. 와, 이거는 꽃게, 야, 꽃게 아니야, 이거?
엄청 큰데?
완전 돌개인데 꽃게 같아, 야.
오우, 새끼 물라고 막.
야. <laughs> 게가 장난이야, 이 크기가. 잘 빼야겠다, 야. 내가 빼줄게. 잠깐만, 손 쳐봐. 손 쳐봐, 손. 놔두면 지가 나와. 가만 놔놔버려, 그래. 어. 지가 나오게끔, 됐어.
<laughs> 지가 나온다. <laughs>
야야야야야야. 어우, 이건 완전
엄청 큰데?
게탕 딱 라면의 게탕이다, 이거는.
응.
<laughs>
<laughs>
크기가 장난 아니네. 어우.
형 손이 작으니까 형으로 손 없어.
<laughs> 아, 게가 엄청 큽니다, 이거. 자,
이쪽으로 찍어야지.
이름이 뭐야, 이거?
꽃게 아니 꽃게.
꽃게지, 그지?
오.
야,
꽃게가 아니고 저게 뭐 뭐라 그러는데.
돌게, 돌게.
꽃게요, 꽃게. 아니, 동해안에. 네. 동해안에서 나는 꽃게.